이거하고 Abies grandis하고 요거하고 별 차이가 안 나, 가격 차이가.
에?
<laughs> 씨앗 차이가.
얘는 씨앗이 안 되지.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게 특이종은 씨앗이 안 되는데 그 이가 concolorus하고 뭐 grandis하고 가격 차이가
예. 예, 어.
사장,
별로 안 나.
근데
영, 영상 좀 찍어줘.
아, 잠깐, 얼굴 보면 안 되잖아.
어, 괜찮은데?
그 그랜디스?
예.
그걸 그게 그게 필요해. 저, 저 대목.
예. 그란디스네 대목은.
이 얘는 약해. 한국에 들어오면 분명히 약해.
예. 아,
이 원종 갖고는 안, 좀 그래.
그래요? 아, 근데 Blue Blue Arrow하고 Blue하고 Arrow 같이 전 지역을 다 커버하던데 같이 그 저기 그 저기 유에스디티 해가지고 그 제너럴 존인가?
아닌데 이제 우리 기후 적응성이라는 게 있어.
예.
그래서
내서성도 봐야 되고.
그 좋아.
얘들 얘들 계통이 우리나라 따뜻한 데서 잘 안 돼.
아, 그,
그래, 내서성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전나무는. 내한이 문제가
예,
그래서 그
아니라.
알아, 알아.
뿌리가 아주 무식한 머슴 막 임꺽정이 같은 뿌리를 갖고 와야 돼.
예. 어, 알겠어.
이제 얘들을 갖다 하면은 되긴 되는데 성장 속도 이게 나중에 뭐라고 그러냐, 수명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서 강원도에서 길을 강원도, 예, 맞아, 맞아.
수명이 짧아져.
강원도에서 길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쟤들도 저 강한 거다 저거 했잖아.